안녕하세요. 르노 김남곤 팀장입니다. 오늘의 두 번째 출고 차량 그랑콜레오스 이테크 하이브리드 아이코닉 트림 차량입니다. 외장은 클라우드 펄, 실내는 브라운 시트로 선택해 주셨고요. 옵션으로는 증강현실 헤드업 디스플레이 추가해 드렸습니다. 고객님께서는 서울에 거주하고 계세요. 지금 KTX 타고 열심히 내려오고 계십니다. 멀리서도 이렇게 김남곤 팀장에게 믿고 맡겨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작업을 굉장히 깨끗하게 마무리를 해놨는데 갑자기 비가 오고 눈이 오고 날씨가 아주 변덕스럽습니다. 이런 변덕스러운 날씨에도 출고는 계속되고요. 그리고 제가 비 맞으면서 실내 차 정리하고 이제 본네트까지 닦고 있으니까 저희 직원분들이 또 비도 오는데 보이지도 않는데 뭐 이렇게 열심히 닦냐 이렇게 말씀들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알잖아요. 안 닦으면 제가 알고 있기 때문에 완벽하게 출고해 드렸다고 말씀드릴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꼼꼼하고 세심하게 정성을 다해서 출고 준비해 드리고 있습니다. 어떤 영업사원을 만나는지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랑콜레오스로 결정하셨다면, 르노로 결정하셨다면 주저하지 마시고 김남곤 팀장에게 연락주세요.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오늘도 출고는 계속됩니다. 르노는 역시 르노는 언제나 김남곤 팀장입니다. 감사합니다.